공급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까지 판단을 해주시고 이제 임장을 가는 거죠. 어, 그래서 실제로 이제 임장을 왔어요. 오면 오늘은 제가 이제 정규 강의 이제 일기 수강생분들이랑 이제 현장 답습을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제가 운영하는 고시원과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어, 모텔 현장 답습과 그리고 임장을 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두 사업의 이제 차이점도 파악할 수 있었고 이제 실전에서 큰 도움이 될 정보를 많이 얻었어요.
아, 네네네, 맞아요. 여성 강의가 어떻게 되실까요? 네, 그리고 시험 성적서 있는 거 쓰려니까 온라인 강의에서 담지 못했던 내용들을 어, 현장으로 이제 밟아가면서 어, 걸어 다니면서 어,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 공유해드렸고요. 네, 지도를 했을 때 일 순위로 갖고 가는 애들은 기본적으로 첫 정규 강의였기 때문에 어, 뜻깊고 이제 모든 수강생분들이 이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범한 사람들에서 진행한 고시원 모텔 정규 강의 수강생분들과 어, 일, 이 주차 온라인 강의를 마치고 삼 주차 현장 답습을 진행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고시원 임장 갔을 때 어떻게 시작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임장을 가서 지금 보시면 여기가 대표적으로 굉장히 좋은 위치거든요. 어, 근데 제가 여기를 선택했던 이유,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고시원이나 모텔 임장 갈 때 어떤 스탠스로 이렇게 실제로 임장을 하는지 이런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도를 했을 때 일 순위로 갖고 가는 애들은 기본적으로 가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고시원 모텔 임장을 갈 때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지, 또 어떤 키워드를 분석해야 하는지 현장에서 알려드렸고요.
어, 기본적으로 직영 공사 들어가면 그분들은 다 일당으로 받습니다. 그러니까 뭐 필름 같은 경우도 일 인당 하루 일당이 이십오만 원인 거예요. 근데 자재비 이십만 원 더 받는 거죠. 그래서 오십만 원에 칠십. 사실 근데 이렇게 적은 공정인데도 사실 포인트 주려면 이런 부분은 또 돈을 쓰긴 써야 되거든요.
실제 인테리어를 진행하면서 포인트를 줘야 했던 부분과
근데 all one 능력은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방에서 화장실하고 의식주가 다 해결이 공-, 가능하면 층을 나눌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운영하는 의정부점 모텔 같은 경우도 층 안 나누거든요. 근데 미니룸 같은 경우는 공용시설을 함께 해야 되니까 층을 구분하는 게 맞다. 저는 이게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당시에 입실자가 한 명이라는 거는 여기 전 양도 원장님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냐면 수요층이 남성이 많으니까 거의 여성을 거의 포기해버린 거죠. 근데 사실 요렇게 복도 한 라인 해버리면 층 분리도 안 되고 안 오죠. 젊은 사람도 안 와요. 외국인들 절대 안 와요.
어떤 부분을 변화를 줬고,
그래서 저는 여기 남성분들이 있으신 분들 다 내려가시라 하고, 샤워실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다 그냥 내려가시라 하고, 아니면 나가시라, 공사 때문에 나가시라, 여긴 이제 여성층으로 바뀐다 해서 당시는 많이 나갔죠. 근데 그게, 그게 아깝다고 생각하는 순간 어, 우리 더 큰 수요층을 못 받으니까 이거 샤시를 추가로 더 한 거예요. 방벽 세우고. 어. 왜, 왜 이렇게 했냐, 요 단열이 안 돼요. 이거 밤 겨울에 엄청 춥거든요. 그래서 외측벽은 이렇게 석고 목공 요 부분 목공 있죠, 요 부분.
그 변화들로 인해서 어떤 결과를 낼 수 있었는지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때는 지금까지 고시원 세 개, 모텔 한 개를 인수하면서 인테리어 과정에서 제가 겪었던 아쉬웠던 부분들,
실제로 이게 검증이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방법에서는 시험 성적서가 나온 방화문을 요구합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요걸 보면 우리가 그 고시원의 구조를 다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방은 몇 개고 외창은 몇 개인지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거 다 외창이겠죠, 기본적으로. 어. 근데 돌다 보면 요런 데가 외창이 아닌 데가 있어요. 외곽인데. 어. 근데 그래서 정확하게 외창 내창 개수는 반드시 물어보셔라. 이게 수익률이랑 수익률 계산할 때 직결되는 거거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입 전에 인테리어를 가견적 내는 법 등 수익률 산정의 중요한 부분들을 알려드렸었어요.
이렇게 클로즈업으로 보면 우리가 그 부킹 받을 때 마흔세 개라 그러는데 실제로 돌다가 보면 문 이렇게 열면은 기둥. 인테리어는 모텔이랑 고시원이랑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건물 평수로 봤을 때 평당 러프하게 좀 백만 원, 평당 백만 원, 아니면 적게는 팔십, 이렇게 계산해 수익률 산정해서 수익률 들어가시면 됩니다. 평당 팔십에서 백. 음, 건물 평수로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로 드리고 대신 객실당 라면 한 개 숙박 손님한테. 저거 이제 펜던트 조명 이제 좀 바꿨고요. 좀 올드한 거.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 다 도장, 화이트 도장으로 다. 경쟁력이 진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거예요. 이 우리가 임차로 들어오는데 모텔을 숙박 그 월 이천 객실 공사하는 애들한테 경쟁력을 가질 수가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러면 만약에 all stay로 운영할 거다 그러면 어떤 스탠스로 가야 되냐면 객실 스무 개 미만을 잡아서 아예 무관리 완전 썩은 거를 배수전환할 생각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구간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계실 꼭 한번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아예 안 되는데 그냥 물건 배째를 하고 파는 사람도 있어요. 어. all stay로 갈 거냐, 숙박으로 갈 거냐, 숙박을 섞을 거냐. 이 숙박을 섞으면 품위만으로 들어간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대신 매출은 극대화할 수 있겠죠.
모텔을 인수할 때 포지션별 운영 방법과 기계실에서 꼭 확인해야 되는 부분들을 공유해 주고요. 모텔 밀집 지역에서 유동인구가 많은 로데오 거리까지 직접 걸어보면서 블록별로 변화되는 상권의 이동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생각해보는 거죠. 필지 자체가 일단 대로, 대로변을 하나 건넜고 상권 자체가 다르니까 평당가가 똑같다라고 볼 수는 없을 거예요.
첫 정규 강의인데도 불구하고 수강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열정과 열의를 가지고 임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특히나 김해에서 새벽같이 오셨던 수강생분까지 계셔서 감동적인 하루였습니다. 그 귀한 걸음들이 헛되지 않도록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알려드리려고 노력했고요. 앞으로도 성공적인 창업을 하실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